안녕하세요. 제가 3월 달에 블로그에 글을 하나 올렸었고, 그리고 한 달 전인가? 그때 이제 뭐 수급 이야기 하는 영상 하나 올리면서 그때도 제가 주식 100% 보유하고 있다, 그런 얘기를 드렸었죠. 그리고 원래 제가 제 포지션 얘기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제 주변 뭐 가족들한테도 그렇고 주변 친구들한테도 포지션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하는데 한 번씩 제가 정신줄을 놓을 때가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그냥 제 자료 수집용으로 운용하는 제 거 텔레그램에 제가 주식 비중을 좀 많이 줄이고 현금 비중을 높이고 있다, 그런 내용을 하나 올렸었거든요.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. 정신이 나갔나? <laughs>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린 건데, 그래서 제 거 블로그나 유튜브 통해서 공부하시는 몇몇 지인들이 되게 의미 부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우려되는 부분이 조금 있어가지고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. 우선 뭐 제가 함부로 뭐 타인에 대해서 왈가왈부 할 건 아니고, 제 경우만 놓고 보면 저는 진짜 일개 개인 투자자거든요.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제가 대단한 사람이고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. 그냥 저는 일개 개인 투자자인데 심심할 때마다 가끔 하나씩 영상 찍어 올리는 그 정도 수준의 그냥 개인 투자자거든요. 뭐 유튜버도 아니고 저는 유튜버라고 불리는 것보다 개인 투자자라고 불리는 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드리는 말씀은 소음조차도 안 돼요. 사람들이 소음에 휩쓸리지 마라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저는 그 소음조차도 아니에요. 저는 미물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에 너무 큰 의미를 두실 필요가 없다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각자가 처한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. 똑같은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해도 그 종목이 포트에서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, 그리고 뭐 평단가가 얼마인지, 또 적정가는 얼마나 보는지, 그 회사의 view를 뭐 1년을 보는지 5년을 보는지, 그리고 남아있는 현금이 얼마인지, 이런 서로가 처한 상황들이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포트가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. 저는 제 상황이 있는 거고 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상황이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뭐 누가 샀다 팔았다고 해서 그 얘기를 재미삼아 참고 삼아서 들을 수는 있어도 그걸 따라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따라 하는 것도 따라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또 부담스럽고요. 제가 뭐라고 <laughs> 저 그냥 개인 투자자인데. 일단 제가 요번에 비중을 조금 주식 비중을 줄인 거는, 먼저 전제가 하나 필요한데, 주식 비중을 줄였다라고 해서 제가 시장을 하방을 보거나 뭐 이런 게 전혀 아니에요. 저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시장이 상승할지 내릴지 모릅니다. 저는 거시를 보는 눈도 없고 예측도 못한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그래서 제가 주식 비중을 줄인 게 뭐 시장이 앞으로 하락할 것이다 라고 해서 줄이는 게 아니고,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일부가 요 최근에 좀 overshooting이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적정가도 넘어서고 앞으로 좀 아무튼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적정주가 넘어서고 그래서 조금 비중 줄인 거예요. 주식을 다 팔진 않을 거고, 제 포트에는 어쨌든 주식 비중이 0%가 되는 경우는 없거든요. <laughs> 주식은 항상 갖고 있고 현금 비중이 조절되는 거고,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조금씩 비중을 줄이다 보니까 운이 좋았죠. 운이 좋아서 종목들의 비중을 줄이다 보니까 주식 비중이 좀 줄어든 겁니다. 예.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들의 상황이 있을 거고, 그렇죠? 다 각자 개인이 처한 상황이 있을 테니까. 그리고 번외로 하나 말씀드리면 이번 경우는 이제 주가가 다 overshooting이 나와서 제가 주식을 줄였다고 했지만 또 주식을 파는 경우가 있죠. 그 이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손절매 개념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손절매는 아니고요. 회사 아이디어를 제가 이렇게 생각해서 투자를 했는데 뭐 1년이 가도 2년이 가도 3년이 가도 회사가 제 뜻대로 안 갈 때는 그냥 주식 비중을 줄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그때 만약에 주가가 올라온 상태면 익절이 되겠고, 주가가 올라온 상태가 아니고 뭐 손실 상태에서 제가 주식을 팔면은 손절이 되겠죠. 예, 그냥 익절 손절 개념 없이 회사가 이제 나아가는 방향이 제가 생각했던 아이디어와 다르거나 펀더멘탈이 훼손되거나 뭐 그러면은 비중을 줄이고요. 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회사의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단기간에 올라오면 적정 주가를 넘어서고 이러면은 당연히 줄이죠. 가치 투자자라고 해서 무조건 주식을 보유하고 막 영구적으로 보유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진 않습니다. <laughs> 영구적으로, 그러니까 회사가 제가 생각하는 그 아이디어대로 계속 성장을 하는 한 보유는 쭉 가죠. 근데 이제 일부 비중은 트레이딩도 하고요. 또 일부 비중은 그냥 진짜로 잠깐 담배꽁초 빨듯이 그냥 이렇게 빨고 버리는 종목도 있고, 어떤 거는 박스권에서 샀다 팔았다 하는 종목도 있고, 또 장기적으로 괜찮은 종목은 좀 끈질기게 들고 가는 종목도 있고, 다 종목마다 다 다릅니다. 네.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저는 절대 시장을 상방을 보거나 하방을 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그럴 능력도 없고요. 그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각자가 처한 상황에 맞게 자기의 독립적인 사고로 회사를 발굴해서 독립적인 사고로 포트를 운영하셔야 됩니다. 절대 뭐 누가 샀다고 사고 누가 팔았다고 팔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